램도 일반과 플러스 그리고 울트라의 차이를 노트 이십 시리즈와 비슷하게 맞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카메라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과 에스 이십일 플러스는 광각, 초광각, 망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광각과 초광각은 천이백만 화소이며 망원은 육천사백만 화소입니다. 이번엔 에스 이십 플러스와 달리 에스 이십일 플러스에는 TOF 센서가 제외될 예정인데요. 갤럭시 에스 이십에 쓰인 TOF 센서는 간접 방식으로 애플에서 사용되는 직접 방식인 라이다 센서에 비해 측정거리가 절반밖에 되지 않아 노트 이십에서부터 제거하기 시작했으며 추후 아이폰 십이 라이다 센서의 시장 반응에 따라 TOF 센서를 개선하여 탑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광각, 초광각, 그리고 두 개의 망원으로 구성됩니다. 광각의 경우 일억 팔백만 화소로 삼성의 새로운 에이치엠 투 센서가 탑재됩니다. 에이치엠 투 센서는 삼 세대 일억 팔백만 화소로 픽셀 피치의 크기를 줄여 이전 에스 이십 울트라보다 카메라 인덕션 부피를 십 퍼센트 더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빛의 손실과 픽셀 간 간섭 현상을 최소화한 아이소셀 이 점 영과 이미지 처리 속도를 향상시키면서 고품질 이미지 표현이 가능한 Staggered 에이치디알까지 지원할 예정입니다. 한마디로 카톡 뒤는 줄어들고 성능은 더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망원과 초광각은 천이백만 화소이며 망원의 경우 삼 배 줌과 오 배 줌 이상의 두 개의 렌즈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기존 에스 이십 울트라에서 네 배 광학줌을 탑재했으나 일 점 일 배에서 삼 점 구 배 줌까지 디지털 줌이 되어 화질이 떨어졌었는데요. 새로운 광학 삼 배 줌을 추가하여 세 배 이상의 구간에서도 화질을 높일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하나의 망원은 광학 오 배 이상의 줌으로 잠망경 형태로 된 folded zoom을 이용해 최대 백 배까지 확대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에스 이십일 울트라 역시 TOF 센서는 탑재되지 않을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는 배터리와 충전 속도입니다. 제품 안전정보와 중국 쓰리씨 인증을 통해 확인된 배터리 정보를 보면 갤럭시 에스 이십일은 사천 밀리암페어이고 에스 이십일 플러스는 사천팔백 밀리암페어이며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오천 밀리암페어입니다. 배터리 용량이 크게 늘지 않는 것으로 보아 물리적인 용량을 늘리는 것에 한계가 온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충전 속도는 전작과 차이가 나는데요. 갤럭시 에스 이십일과 에스 이십일 플러스는 이십오 와트 충전이 가능하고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육십오 와트까지 충전 가능할 예정이나 육십오 와트 충전기는 동봉되지 않으니 필요시 별도로 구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색상과 가격입니다. 디스플레이 전문 리서치 업체의 씨이오인 로스 영의 색상 정보에 따르면 갤럭시 에스 이십일은 그레이, 핑크, 바이올렛, 화이트이며 에스 이십일 플러스는 블랙과 실버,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블랙, 실버, 바이올렛입니다. 이외에도 통신사별 색상이 별도로 출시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색상을 살펴봤으니 가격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앤소니가 공개한 갤럭시 에스 이십일의 가격은 팔백구십구 달러로 한화로는 약 백일만 원 정도가 될 것으로 보이며 에스 이십일 플러스는 천구십구 달러로 약 백이십삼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기존의 에스 이십가 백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이고 에스 이십 플러스가 백삼십오만 삼천 원이었던 것에 비해 에스 이십일은 가격을 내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스 이십일과 에스 이십일 플러스를 엣지에서 플랫으로 변경하고 램과 후면 재질 등을 울트라와 차이를 두어서 전작인 에스 이십보다 좀 더 저렴하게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가격이 유출되진 않았지만 에스 이십 울트라와 비슷한 가격을 유지하거나 좀 더 낮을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출시일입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협력사들을 대상으로 십이월부터 갤럭시 에스 이십일의 부품을 양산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전작인 갤럭시 에스 이십의 경우 올해 일월에 양산을 시작한 것에 비하면 한 달 정도 빨라진 것으로 이월에 발표하여 삼월에 출시되었던 전작에 비해 에스 이십일은 한 달 더 앞당겨 일월 말에 발표하여 바로 출시하거나 이월 달에 출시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갤럭시 에스 이십일의 출시를 서두르는 이유는 애플의 아이폰 십이에 대한 견제와 미국 제재로 인한 화웨이의 빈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오늘은 출시까지 얼마 남지 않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에 대해 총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저 또한 갤럭시 에스 이십일의 새로운 디자인과 개선된 성능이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갤럭시 에스 이십일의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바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